안녕하십니까. 레인보우 역학원의 레인보우입니다. 출퇴근중 쉽게 익히는 사주학 정사일주편 순탄한 사주로 착각하기 쉬운 사주들 두 번째 시간을 공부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착각하기 쉬운 사주들 첫 번째 시간을 공부했었죠. 예, 그때는 통관에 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번에는 자주 나오는 오류 중에 오행을 개수로만 보는 경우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일반 철학관 가면은 오행의 개수로만 이렇게 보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사주 상담할 때 기록을 남겨주는 기록지를 보면은 오행의 개수가 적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오행의 개수만 보게 되면은 심각한 오류를 범하게 되거든요. 사주 강약을 잡기가 어려워집니다. 저랑 첫 시간부터 이렇게 공부하신 분들을 보면은 제가 사주 강약에 대해서 되게 중요하게 말씀을 드리는 경우가 있다는 걸 아실 겁니다. 사주 강약을 잡아야지 정확한 분석이 가능합니다. 근데 오행을 개수로만 보게 되면은 강약을 알 수 없게 되고요. 또 정확한 분석도 어렵게 됩니다. 그 오행이 사주 형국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를 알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절대 오행을 개수로만 파악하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불 2개, 뭐 물 3개, 뭐 이런 식으로 파악하면 안 되고요. 철저하게 개수가 아닌 질로 봐야 됩니다. 사주 자체가 자연학이거든요. 자연학. 그리고 조후학입니다. 요런 자연환경이나 기후를 바탕으로 하는 학문이기 때문에 철저하게 오행의 질로 봐야 되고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 사주가 어떻게 흘러갈까를 생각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연을 섭렵하는 마음으로 조화 균형의 시각으로 사주를 분석을 해야 됩니다. 내용 자체가 상당히 추상적이죠. 상당히 추상적이지만 제가 하는 얘기들을 마음속으로 잘 생각해 보시면은 충분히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 사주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주 보겠습니다. 병인년, 경자월, 기해일, 기사시생입니다. 오행의 개수로만 한번 파악해 볼까요? 오행의 개수로만 보면은 뭐 흙 2개, 그 다음에 불 2개네요. 불이 요렇게 요렇게 있고요. 흙도 2개, 그 다음에 물 2개, 그 다음에 쇠가 하나 있네요. 쇠 하나, 쇠 1개, 그 다음에 나무 1개, 나무 1개 이렇게 있네요. 그렇게 되면은 흙의 기운하고 불의 기운이 가장 세겠죠. 흙의 기운하고 불의 기운이 상당히 세죠. 그렇게 된다면은 흙기운이 상당히 세겠네요. 왜냐하면은 불하고 흙기운이 세면은 이 불이 흙을 도우니까 흙기운이 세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은 상당히 이 사주 주인공은 강사주를 지녔네요. 그래서 강사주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안 된다는 거죠. 예. 정확하게 사주 분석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이 사주를 겉으로 봤을 때 개수로 봤을 때는 흙기운이 가장 셉니다. 흙기운이 가장 세죠. 이렇게 있지만 이게 겉으로 볼 때는 이렇게 됩니다. 근데 실제로는 어떨까요? 실제로는 일간이 흙인데 같은 흙인 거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흙기운을 돕는 불기운은 이렇게 있죠. 연간에 있고 시지에 있고. 그래서 사주 형국이 뭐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남의 세력을 한번 볼까요? 남의 세력은 쇠기운이 이렇게 물기운들을 돕죠. 그래서 이 수기운들도 상당히 세요. 그렇게 된다면 사주가 비등비등한 거죠. 요 불기운, 연지의 인목은 병화를 생하니까 상당히 사주가 비등비등한 거예요. 그런데 남의 세력의 어떤 형국을 보면은 이 시지의 사화, 이 시지의 사화가 일지의 해수를 어떻게 하나요? 충이 발생하죠. 사해충이 일어나죠. 사해충이 일어나면서 여기 불기운이 아웃이 돼버립니다. 이게 아웃이 돼버리죠. 그래서 불기운의 힘이 상당히 약해진 거죠. 그렇다면은 요 요 일간의 입장에서는 이 사화를 잃게 된 거죠. 인성을 잃게 됐죠. 힘이 약해졌죠. 그러면은 요 기토는 요 연간의 이 병화에게 힘을 빌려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월주랑 요 월주랑 여기에 수기운이 상당히 세단 말이죠. 수기운이 상당히 세단 말이죠. 이 병화, 연간의 병화가 타고 올라올 수가 없습니다. 타고 올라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요 불도 일간에게 힘이 되지 못하죠. 일간에게 조력이 되지가 않는 거죠. 조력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상당히 약한 사주가 된 거죠. 약사주가 된 거죠. 아까 처음에 개수로 봤을 땐 강사주였죠. 근데 약사주로 봐야 되는 거죠. 요렇게 사주의 오행의 개수로만 논하게 되면 정확하게 사주를 읽을 수가 없습니다. 개수로만 봤을 때 강사주인데 실제로 뜯어보면 약사주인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사주 오행을 볼 때는 개수로 보지 말고 질로 파악할 수 있도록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두 번째 사주 보겠습니다. 두 번째 사주는 정유년, 정미월, 기해일, 경오시생입니다. 요것도 개수로만 보면은 불 3개, 그 다음에 흙 2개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쇠 2개, 그 다음에 물 1개 이렇게 되죠. 그렇게 되면은 흙기운이 가장 강한 거죠. 이것도 흙기운이 상당히 강한 겁니다. 개수로만 보면. 그래서 일간이 기토니까 상당히 강사주가 되는 거죠. 개수로만 보면. 실제 그런지 한번 볼까요? 흙기운이 가장 강하죠. 개수로만 봤을 때는. 그럼 실제로 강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간이 기토죠. 같은 흙인 거 월지에 미토가 있습니다. 그리고 흙을 돕는 오행. 흙을 돕는 오행은 불기운이겠죠. 시지의 오화, 월간의 정화, 연간의 정화 이렇게 있습니다. 사주 형국이 요렇게 되네요.
사주 형국이 이렇게 되는, 남의 세력 보면은 시간의 경금, 일지의 해수, 연지의 유금이 있네요. 보면은 특히 요 일지의 해수가 시간의 경금의 도움을 받네요. 물기운이 상당히 세졌네요. 수기운이 상당히 올라갔어요. 근데 문제는 이 조그만 불기운들, 조그만 촛불들이 원래 촛불들이 세지려면은 목기운이 있어야 되죠. 목생화가 돼야 됩니다. 근데 사주에 이 목기운이 상당히 약해요. 목기운이 상당히 약합니다. 그러니까 요 개수만 많았지 실제로 요 불기운들을 세게 도와주는 목기운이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있으나 마나 한 거예요. 특히 요 수기운이 상당히 세졌습니다. 이 수기운들은 여기 있는 촛불들 다 끄고도 남습니다. 사주 원국에서도 수기운이 센데 만약에 운에서 물기운이 또 오면은 이 불기운 다 약해지는 거죠. 불기운 약해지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불기운이 약한 흙들은 또 같이 또 약해지는 거예요. 흙기운들. 아까는 개수로만 봤을 때는 개수로만 본 경우는 흙기운이 강했는데 질로 따져보니까 오행의 질로 판단해 보니까 약사주가 됐다 이거죠. 흙기운이 약사주가 됐다는 얘기예요. 사주 형국을 보실 때는 개수로 보지 마시고 오행의 질로 이렇게 꼭 자세하게 따져볼 수 있도록 이렇게 하셔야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정사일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정사일주는 일간이 정화입니다. 일간이 정화예요. 정화는 촛불과 같은 작은 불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음기운이고요. 현침살을 의미합니다.
같은 사화나 병화에 비해서 음기운이 강하고요. 또 날카로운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병화 같은 경우는 활활 타오르는 불이지만 이 정화는 은은한 불입니다. 그래서 조용한 기질도 가지고 있고요. 날카로운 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성격적으로는 예의 바르고 적극적이고 예를 의미하고요. 의사표현이 명확하고요. 다혈질적인 측면이 있습니다. 건강적으로는 심장, 소장, 그 다음에 혈관 질환들, 그 다음에 안과 질환도 말합니다. 계절로서는 여름, 그 다음에 시간으로서는 낮, 그 다음에 온도로서는 뜨거움, 맛으로는 쓴맛, 색깔로는 적색, 방향으로는 남쪽을 의미합니다. 정사일주의 지지는 사화죠. 이 사화는 산불과 같은 큰 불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양기운이고요. 역마살을 의미합니다. 띠동물로는 뱀이고요. 육친적으로는 같은 화이니까 비겁에 해당하죠. 정사일주는 일간이 촛불과 같은 작은 불인데 지지에 큰 불을 깔았어요. 그래서 어떤 조용한 일간을 가진 사람이 큰 활발한 지지를 깔면서 활달하게 변했죠. 그래서 같은 불이니까 성격이 좀 직설적인 측면이 있고요. 같은 또 비겁을 깔고 있기 때문에 고집이 있는 측면도 있습니다. 비겁이 있으면 고집이 강하다고 그랬죠. 네. 그리고 성격적으로 급합니다. 그리고 리더격이고요. 절대 남 밑에서 일할 수 없는 성향을 가졌고, 어떤 회사 생활이나 조직 생활에서도 좀 사람들과의 관계를 좀 본인 스스로가 우두머리격이다 보니까 사람과의 관계에서 좀 어색함을 드러낼 때가 있습니다. 자기 얘기를 다 하고, 하고 싶은 얘기 다 하고, 하면 안 되는 얘기들, 사회생활 하면서 하면 안 되는 얘기들도 다 하는 측면이 있거든요. 그래서 사회생활을 할 때 극과 극입니다. 어떤 사람은 정사일주를 적극적인 사람으로 보는 경우도 있고요. 또 어떤 사람은 회사 생활에서 분위기를 깨는 사람으로 얘기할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사일주는 상당히 솔직함을 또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일주가 같은 불이죠. 일주가 또 부부궁을 얘기하죠. 부부궁을 얘기하는데 같은 오행으로 치중됐잖아요. 이게 같은 불로. 그래서 뭐 운에서 큰 수기운, 예를 들어서 뭐 해수라든가 요런 지지가 와서 사회충을 하면 부부운이 안 좋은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다 그런 건 아니고요. 모두 오행이 치중된 경우에 특히 뭐 예를 들어서 뭐 사주 원국에 이 나무가 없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부부궁이 안 좋을 때가 있습니다. 실제로 정사일주 사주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성이고요. 임신년, 병오월, 정사일, 기유시생입니다. 네. 오행의 개수로만 한번 볼까요? 오행의 개수로는 불이 4개, 그 다음에 쇠가 2개, 그 다음에 물이 1개, 흙이 1개 있네요. 이렇게 해서 개수가 가장 많죠. 개수가 가장 많죠. 그러면은 불기운이 강하다. 불기운이 강하니까 일간이 정화일간이니까 불기운이 강하네 해서 강사주 이렇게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희신을 찾으면은 불이 강사주니까 사주가 너무 강하니까 설기하는, 이 불을 설기하는 어떤 흙기운이 희신이라고 해서 이렇게 풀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풀면은 절대 안 됩니다. 이렇게 풀면 절대 안 되고요. 어떻게 푸냐면요. 오행의 질로 봐야겠죠? 하나씩 한번 풀어볼게요. 정화일간이죠. 정사일주는 정화일간. 같은 불, 일지, 월주에 불기운들이 있습니다. 나를 돕는 오행. 불기운을 돕는 것은 목기운이죠. 목기운. 목기운 없습니다. 목기운 아예 없네요. 목기운 아예 없습니다. 지장간에도 없네요. 지장간에도 없어요.
그리고 남의 세력 한번 볼까요? 남의 세력. 남의 세력은 시간의 기토, 시지의 유금, 연간의 임수, 연지의 신금이 있네요. 남의 세력 형국을 한번 볼게요. 요 연지의 신금이 임수를 돕죠. 그래서 수기운이 상당히 세졌습니다. 그리고 요 시지의 유금, 시지의 유금은 이 기토, 시간의 기토의 생을 받네요. 여기 쇠기운도 상당히 세졌네요. 제일 중요한 거는 여기 일주와 월주에 있는 이 화기운들, 이 화기운들의 힘이 어떨까요? 나무가 없죠. 목기운이 없습니다. 목기운이 아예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불이 아니라 빛으로 봐야 됩니다. 요 연간의 임수, 요 연간의 임수는 이 불을 다 끄고도 남습니다. 왜냐? 여기 있는 불기운들은 나무의 땔감, 나무 땔감이 없기 때문에 불이 그냥 꺼지는 거죠. 요 사주는 은근히 이 관살을 맞은 사주입니다. 이 임수와 관성이죠. 나를 공격하는 오행, 관성이죠. 그래서 은근히 관살을 맞은 사주입니다. 관살. 그래서 운에서 물이 들어오거나 이러면은 안 좋은 일이 발생하는 거죠. 이 사주의 희신은 목기운이 되는 거죠. 나무기운이 되는 거죠. 희신은. 그리고 요 물기운이 의외로 세기 때문에 상당히 사주 강약은 중약사주 정도 되는 거죠. 강사주는 아닌 거죠. 보세요. 앞에서 제가 푼 거를 보면은 오행의 개수로만 봤을 때는 요게 강사주의 흙기운이 희신이 되지만 이거 사주 형국을 정확하게 오행의 질로 따졌을 때는 중약사주, 그 다음에 희신으로는 인성 목기운이 와야 희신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주 형국을 푸실 때는 오행의 개수가 아니라 질로 반드시 판단하셔서 풀 수 있도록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주의 주인공은 취업을 준비하는 하는 여성입니다. 임신년이면은 28살이죠. 28살. 취업을 준비하는 여성인데 면접에서 많이 떨어진대요. 면접에서 불합격을 하는 경우가 많대요. 그리고 입사 원서도 100군데 이상 넣었대요. 100개 정도 이상 넣었는데 꼭 면접에서 떨어진다 이거죠. 이 사주를 보면은 은근히 이 임수 요 물기운이 상당히 셉니다. 개수는 개수가 그렇게 많진 않지만 요 신금의 영향을 받은 임수의 영향을, 신금의 도움을 받은 이 임수가 상당히 세죠. 은근히 관살을 맞은 사주입니다. 은근히 관살을 맞은 사주예요. 요 관살을 맞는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 하면은, 관살을 맞았다는 얘기는 인성이 없다는 얘기죠. 인성이 약하다는 얘기죠. 왜냐? 여기서 이 목기운이 있어가지고 요 물을 받아주는 역할을 하는 목기운이 있으면 상관없는데 이 인성이 약하기 때문에 관살을 맞게 되는 겁니다. 인성이 약하죠. 인성이 약한 경우는 인덕이 약합니다. 그리고 합격운이 약한 거죠. 합격운이 약한 것입니다. 그리고 관살을 맞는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은 예민합니다. 예민함, 신경질적임, 그리고 자신감이 떨어집니다. 관살을 맞았다는 얘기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는 얘기거든요. 자신감이 떨어지고 신경질적이고 예민함. 그래서 지금 보면은 취업을 준비하는 여성인데 요런 사주 형국을 가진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특히 면접 때 자신이 없어지는 거죠. 자신감이 떨어지는 거죠. 그리고 합격운도 한번 봐야겠죠? 취업운을 한번 볼게요. 이분이 올해 6월 정도에 저한테 물어보신 분이거든요. 어차피 올해도 기해년인데 기해년의 해수가 이 기신이죠.
왜냐? 여기 지금 물기운이 흉한데 또 물이 오면은 아주 안 좋은 기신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 취업 관련해서 합격운이 없는 것이고요. 그래서 올해 합격할 수 있는지를 물어봤거든요. 그래서 올해 힘들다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그럼 내년은 어떻냐? 그래서 내년을 제가 또 봐줬어요. 내년이 경자년이죠. 경자년이면은 쇠기운이 오죠. 물기운과. 이 쇠기운이 또 여기서 또 쇠기운이 오면은 또 이 임수가 또 강해지는 거죠. 그래서 합격운이 약한 거죠. 그래서 합격 어렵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제가 성향이나 성격에 대해서도 얘기를 좀 해줬습니다. 이 사주는 인덕이 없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인덕이 없으면은 본인이 사람들을 대할 때 어떤 모습이라든가 사람을 많이 돕고 이래야지 인덕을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람들과 좀 잘 지낼 수 있는 어떤 성향 얘기했고요. 그리고 얼굴 표정이나 그 다음에 모습에서 예민함이라든가 신경질적인 모습이 드러날 수 있으니까 제가 면접 관련해서 좀 컨설팅을 받으라고 얘기했어요. 컨설팅을 받아서 자신감 있는 모습을 좀 익히고 면접을 볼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이분은 좋은 운이 목기운이 와야 돼요. 이분은 희신이 목기운이에요. 목기운이 보면은 기해, 경자, 신축 다 목기운이 아니란 말이죠. 다. 그러면 임인년 정도의 목기운이 오거든요. 임인, 계묘, 갑진 이렇게 오니까 제가 22년도, 23년도 이때부터 좋은 운이 오니까 좀 이때를 목표로 해서 좀 면접을 잘 볼 수 있도록 좀 여러 컨설팅 업체에서 좀 교육을 좀 받을 수 있도록 제가 얘기하신 분의 사주입니다. 예. 오늘 강의 어려우셨나요? 오늘 강의는 지난번에 이어서 사주 분석 시 착각하기 쉬운 사항들에 대해서 또 공부를 해봤습니다. 네. 여러 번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오행의 개수로 사주를 보지 마시고요. 오행의 질로 볼 수 있도록 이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동영상 보시다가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문의를 주시고요. 또 궁금한 사항은 또 이메일 주소도 제가 적어놨으니까요. 이메일로 주셔도 상관없습니다. 이해 안 가시는 부분은 여러 번 반복해서 보시면 충분히 이해 가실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네, 오늘 강의 듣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